이렇게. 자, it that 강조. 자, 여기 봐. 밑에부터 요것부터 보고 설명할게. 아는 거에도 봐야 돼. 어이, 밑에 좀 보여줄래? 자, 내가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 야, 뭐뭇은 바로 뭐이다. 강조하고 싶어. 야, 내가 사랑하는 애는 태희야. 네가 아니야. 이렇게 말하고 싶어. 바로 태희다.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강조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냐? 여기 it is나 was를 써. 과거면 was 쓰고 강조하고 싶은 말 여기다 집어넣고 that을 쓰는 거야. 자, 너무 쉬운데 여기 자리에 꼭 명사만 와야 돼. 동사나 형용사 오면 안 돼. 알았지? 강조하고 싶은 말 명사만 집어넣어. 자, 그러면 여기서 봐봐. 케빈은 만났다 제인을 공원에서 어제. 케빈은 만났다. 자, 쓸 수 없는 거. 이 자리에 올 수 없는 거 어떤 거야? 얘는 올 수 없어. 동사니까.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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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 수 있어. 이해됐니? 자, 그러면 여기에 남아있는 것은 얘를 강조하면은 얘 빼고 나머지 그대로 쓰면 돼. 야, 이거 무조건 서술형으로 나온다, 이거. 시험이. 케빈을 강조하게 되면 케빈 빼고 나머지를 다 여기다 쓰면 돼. 원래 자리에다가. 여기 있던 것이 이쪽으로 나간 거야. 여기 있던 것이. 요것을 여기 있다 생각하고 여기 있던 것이 이쪽으로 나가. 강조하고 싶은 것만. 자, 그래서 케빈이 나왔네. 이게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돼. 자, 그런데 앞에가 사람이야. 케빈 사람이니까 이 that을 뭘로도 바꿔 쓸 수 있냐면은 who로도 바꿔 쓸 수 있어. 아, 그럼 뭐처럼 되는 거야? 관계 대명사처럼 되지. 어? 뭐 한 것은 케빈이다. 만났던 것은 케빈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 다음. 얘를 갖다가 집어넣는데, 이번에는 얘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고 나머지는 그대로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제인을 강조하니까 제인이 여기 있던 제인이 이쪽 앞으로 나왔네. 제인이 나오고 나머지는 그대로. 뭐 케빈이 만났던 사람은 바로 제인이다. 제인이었다. 자, 장소. 요것만 집어넣은 게 아니라 이게 통째로 와야 돼. At the park가. At the park가 통째로 와야 돼. 이렇게. 나머지는 그대로. 자, 여기 장소니까 뭘로 바꿨었냐, 여기?
Where. 어? 여기는 왜 who나 whom일까? 여기는 who고 여기는 목적어가 나갔기 때문에, 여기 있던 목적어가 나갔기 때문에 whom이야. Who나 whom, that 다 쓸 수 있어. 관계대명사 편에서 이거 배웠다. 예? 관계대명사 편에서 배웠어. 자, who, whose, whom, 주격, 소유격, 목적격. 목적어 자리에 있던 것이 나가니까 대신해서 목적어를 쓴 거야, 이거. 예? 여기는 장소니까 where. 자, yesterday는 시간이니까 뭘 쓸까? 시간이 이쪽으로 왔네? 시간이 왔으니까 뭘 쓸 수 있을까? When. 이해되냐? 이해돼? 자, 밑에. 이거는 무조건 시험에 나와. 서술형으로 아마 너희들 마지막 뒤에 보면 있을 거야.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거. 고등학교 가서 꼭 알아야 되고. 뒤에 문제도 나오니까 얘 깨워야 돼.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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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 여기 보면 아까 시간이니까 that 대신에 when으로도 바꿔 쓰고 여기는 장소니까 where 이렇게 바꿔 썼다. 그 다음 사물이 목적으로 강조될 때 which 대신에 아우 that 대신에 뭘로도 쓸 수 있다? which. 형용사나 동사는 절대 올 수 없다. 아까 말했다. 그 사이에는 it, is나 was 이 사이에는 형용사나 동사가 올 수 없다. 그리고 이 that이 which로도 바꿔 쓸 수 있다. 만약에 사물이면. 어? 자, 예를 들면 나는 샀다. 가방을. 어? 아, 또 책이라게 그냥 쓰기 책을 샀다. 그냥 책이 왔다. 더. 내가 산 거는 바로 책이었다. 그러면은 that도 쓸 수 있고 which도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I bought. 관계 대명사처럼 만들어져 버린 거야. 자, 그 다음 진짜 중요한 건 이제 하나 고등학교 가서 꼭 알아야 되는 거. 네, 여기 밑에 좀 올려. 자, 여기 it that 강조하고 가주어 it하고 진주어 that하고 무슨 말이에요, 이거? 자, 일시정지 좀 해줘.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구분하는 거 차이 잘 봐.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 테이를 만나는 것은 어렵다. 영어로 해봐. To meet Tay is hard. 자, 여기가 주어가 기니까 뭘 가짜 주어 뭘 세웠니? It is hard to meet Tay 이렇게 써.
그런데 여기는 to 부정사야. To 부정사. 그런데 이렇게 할 때가 있어. 지금 예를 들면 이거. 자, 내가 가장 제시카를 사랑한다. 나는 제시카를 가장 사랑한다. 사실이다. 이건 확실한 이런 뜻이야. 어? 확실한 이런 뜻이야. 동사 아니야, 저거. certain은. 자, 이렇게 말하고 싶어. 내가 제시카를 사랑한다는 것은 확실해. 진실이야. 이런 형식으로 말하고 싶어. 다시. 내가 아니, 테이를 사랑하는 것은 사실이야. 자, 이런 형식으로. 그럼 어디까지 주어야? 자, 불 좀 켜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야. 깨물었어? 미안한 내가 테이를 사랑하는 건 사실이야. 이건 뭔 뜻이야? 테이를 만나는 것은 어렵다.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뭔 차이가 있을까? 이거는 주어 동사가 있어. 주어 플러스 동사가 있고 얘는 주어 동사가 없어. 어? 나 중학교 고등학교 때 좀 누가 좀 이런 것 좀 설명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럼 이걸 그대로 영어로 만들어봐. 나는 테이를 사랑한다. I love Tay. 나는 테이를 사랑한다야. 근데 것으로 묶어야 돼. 것으로 묶어야 되는데, 뭘 써야 되냐면은 what이나 우리 what 배웠네? 관계대명사 what? 1단에 나왔지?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관계대명사 what은 언제 쓰니? 뜻이 뭐뭐 하는 것이야. 하는 것인데 앞에 명사가 없고 얘가 명사를 포함했어. 그래서 the thing which 이 세 단어 대신에 이 한 단어를 쓴 거야. 기억나니? 어? 다시. 이것이 사실이다. 어? What I said. 내가 말했던 것은 사실이다. 어? 잊었어.
내가 말했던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자, 그럼 이거하고 that하고는 뭔 차이점이 있어요? 왜 이때는 that으로 묶어야 된대? what을 쓰면 안 된대. 자, 이때 설명할 때 여기에 that을 쓰면 안 된다고 배웠어. 이때는 what을 써야 된대. 왜 그랬지? 왜 그랬어? 관계대명사 what 이거 1단원에서 배울 때 이때는 that을 쓰면 안 된다고 배웠어. 자, 무슨 차이냐면은 얘는 관계대명사야. 관계대명사는 what이나 which나 that이나 이 that은 관계대명사야. 이건 관계대명사 아니야. 이건 접속사야. 자, 이거나 또 뭐 있지? 뭐 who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얘 뒤 다음은 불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것은 뭔 말이냐면은 주어나 목적어가 지금 없다는 소리야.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주어나 목적어가 둘 중에 하나가 빠져 있어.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니? 얘가 것으로는 해석돼. 것으로는 해석되는데 관계대명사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야. 둘 중에 뭐가 하나 빠져 있어. 자, 여기서 보면은 내가 말했다. 무엇을 말했냐고. 목적어가 빠져 있어. 어? 뭔가를 말한 걸 빠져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what을 써. 자, 그럼 that은 왜 못 써요? That은 접속사로도 쓰이기도 하고 관계대명사로 쓰이기도 해. 둘 다 못 쓰는 이유. 접속사 다음에는 무조건 완전한 문장이 나와. 관계대명사 that은 왜 못 써요? 아니, 이것이 뭐뭐 하는 것이라니까? 하는 것. The thing which나 that. The thing which나 that. 이 세 단어를 이걸로 바꾼 거야. 그게 that만 쓰면 안 돼. 앞에 that만 that 쓰려면 이걸 the thing을 붙여야지. 관계대명사로 쓰이려면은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이렇게 써야 돼. 요거와 똑같은 뜻으로 만들려면. 당연히 접속사일 때는 쓸 수가 없고, 왜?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니까. 얘는 불완전한 문장, 목적어가 빠져 있어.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사람. 다시 말해서, 아우, 다 지우고 다시. 헷갈리지?
관계대명사 다음에 오는 문장들은 불완전한 문장이야. 뭐가 빠져있다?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있어. 그래서 최근에 배운 거 what이 있는데 얘는 뭐 대신에 쓴 거야? The thing which나 that 이 세 단어 대신에 쓰인 거야. 그래서 얘를 that만으로 못 바꿨어. 그러면 that은 또 어떻게 쓰여요? 물론 지시대명사로서 저것, 저 사람, 저 이렇게 쓰여. 그리고 두 번째 접속사로도 쓰여. 세 번째 관계대명사로 쓰여. 관계대명사일 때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고 접속사로 쓰이면은 뒤에 주어 동사 하고 싶은 말 다 있는 거야. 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야. 이것은 관계대명사야. 앞에 있는 명사 설명하는 관계대명사야. 그렇기 때문에 what 대신에 that 한 글자로 못 바꿨어. 자, 그러면 접속사로 that이 접속사로 쓰일 때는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이 온다겠다. 얘는 완전한 문장이 아니야. 완전한 문장이니? 완전한 문장이니까 what 쓸 수 있어 없어? What 다음에는 아까 뭐가 온다겠어? 불완전한 문장. 그러니까 what을 못 쓰는 거야. 그럼 뭘 써야 돼? That을 쓰는 거야. 그럼 이 that은 관계대명사야, 접속사야? 접속사지. 그럼 묶어주는 거야. 이렇게 묶어주는 거. 아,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저곳으로 쓰인 것이 아니라 내가 테이를 사랑하는 것은 is true. 사실이다야. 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아, 근데 주어가 또 기네? 기니까 뭘 세우는 거야? 가짜 주어. It is true. 그럼 이가 뒤로 가는 거야. That I love Tay. 그러다 보니까 뭐가 아까 배웠던 거 뭐가 비슷하니 또 이것은? 강조 구문하고 비슷하네? It is 하고 that 쓰고 강조하고 비슷하네? 내가 사랑한 사람은 바로 테이다야, 이것은. 밑에 거는 강조 구문으로 쓰인 거고 얘는 진주어, 아니, 가주어, 진주어로 쓰인 거야.
구분할 수 있냐, 이거? 어? 그리고 아까 이 자리는 뭐가 못 온다겠지? 강조 구문일 때는 이 자리에 뭐가 못 온다겠지? 동사나 형용사가 못 온다겠지? 그럼 이게 형용사 뭐다? 아까 certain 뜻이 뭐야? 뭐라 했지, 이거? 확실한. 예? 그래서 내가 테이를 사랑한 것은 확실하다. 이렇게 형용사가 못 온다는 소리야. 이해됐냐? 자, 길었다. 불 꺼봐봐. 모르면 다시 한번 동영상 돌려서 보고, 그 다음 쓸 것은 기본 예문 한번 써놓든지. 기본 예문 뭘까? 내가 테이를 사랑한 것은 사실이다. 이를 하나 써놔. 자, 그러면 얘는 뭘로 쓰였니? It is that, it is that. 똑같잖아, 문장이. 근데 구조가 똑같은데 여기는 빠져있어. 어? 불완전한 문장이야. 불완전한. 여기 있던 것이 이쪽으로 나간 거야. 예? 얘는 또 사람이니까 who로도 바꿨고, 목적어가 나갔으니까 whom으로도 바꿨어야 되고. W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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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m, that. 자, 얘는 확실한 형용사야. 그렇기 때문에 강조 구문에서는 동사나 형용사가 뭐다? 그러면 이것은 강조 구문이 아니야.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어. 그럼 얘는 접속사로 쓰였고, 자, 접속사로 쓰였고, 얘가 이거 전체가 진짜 주어. 이 자리에 있었어. 그럼 얘는 가짜 주어. 가주어, 진주어, that절. 이해됐니? 자, 밑에. 자, 이거는 강조 구문이야? 아니면 아까 진주어, 가주어야? 앞에 뭐가 있니? 이렇게 명사가 있지. 바로 뭐라겠고. 그래, it is 바로 나의 아빠다. 사람이니까 that이나 who 다 쓸 수 있어. 자, 그 다음. 내가 주어. 바로가 있으니까 무조건 뭘 써야 될까? 바로 저 남자였다니까 과거야. It was. 바로 저 남자. 얘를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거야. 저 남자가 영어로 뭐야? 여기 있네. That. 아, the man. 그 다음에 that을 쓰고. It was that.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써야지, 이제. 주어가 있네. 내가. 그 다음에 동사 써야지. 본 사람은. 본 사람 영어로 어떻게 써요? 본 사람이야. 내가 본 사람. 어? 본 남자. 자, 그 다음에 어디에서? 장소, 시간, 장방시. 장소, 시간.
알겠니? 사람이니까 여기 너 who나 그 다음에 목적에서 이쪽으로 간 거니까 whom 바꿔 쓸 수 있는 거야. 또 못 버티고 자네 옆으로. 자네 자네 장가 자네도 자네 안 자네? 이거 나온다고. 예? 이거 나와. 목적 어떤 거 강조야? 목적 어디 있어 여기서 지금? 어? 나는 샀다. 이거를 이거는 뭐야 이거? 장소. 이거는 시간. 알았지? 그래서 과거니까 it was 하고 that 이렇게 써놓고 얘를 갖다 집어넣고 나머지들은 다 여기다 쓰면 돼. 이렇게 쉬운 걸 틀리면 확! 알겠지? 자, 그 다음 밑 하나만 더 하고 이제 한 문제만 더 풀고. 자, 밑으로 내려봐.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니, 안 해. 한 문제만 딱 하면 돼.
끝났네.
아, 위에 봐봐. 일시정지.